어, 우리나라 이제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뭐 나이라든가 이런 제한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일단 십팔 세 미만 청소년 중에 학교에 재학 중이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음. 십팔 세 미만이요?
예, 또 십오 세 미만자는 일을 하려면 취직 인허증이라는 걸 받아야 됩니다.
아.
아르바이트를 하려 하더라도 십오 세 미만자라면 취직 인허증을 통해서 할 수가, 십삼 세, 그래서 그 노동부 관서에 가가지고 받는 건데, 만약 이게 없이 어떤 그 사업주가 고용을 해가지고 십삼 세, 십사 세 그 청소년을 고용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.
아. 네. 어디서 받는 거예요? 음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노동관서에 무조건 발급을 받아야 되고, 이 받으려 그러면 뭐 어머니의, 부모님의 동의서라든지 아니면 가-, 가족관계 등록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발급을 받은 후에 고용을 해야 됩니다.
아. 음. 네.
그러니까 청소년 같은 경우는 많이 근로가 좀 보호가 되는데, 특히 어, 근로 조건 같은 걸 관련해서 근로계약서를 꼭 쓰도록 돼 있습니다. 뭐 휴일에는 얼만큼 하고, 또 업무 내용은 뭐를 꼭 시켜야 되고, 또 근로시간은 얼마 정도 되고, 또 야간 근로는 할 수 없도록 돼 있고요.
네. 음. 네. 아.
또 최저임금도 적용이 됩니다. 최저임금을 꼭 지켜야 되고, 그걸 지키지 않으면 근로기준법 위반이 되고, 야간 근로라든지 또 휴일 근로를 시키면 오십 퍼센트 가산해야 되는데 그것도 꼭 지켜야 됩니다.
네. 음. 네.
아, 그리고 청소년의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민법상도 계약을 만 십구 세 미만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없으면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근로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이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, 예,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근로계약을 취소를 할 수가 있고, 다만 이게 예외적으로 청소년이 부모님의 동의를 받은 것처럼 사수를 썼다거나, 그러니까 속임수를 썼다거나, 아니면 본인이 어른인 것처럼 뭐 주민등록증을 위조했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 예, 그런 부분은 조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반대한다. 어. 어. 네. 네네. 음. 음, 그렇군요. 어쨌든 그 십팔 세 미만 학생은 부모님의 허가, 그러니까 취직 인허증 혹은
그렇죠.
그렇죠.
동의서 이런 거 없이는 법적으로는 일을 할 수 없는 거군요.
그렇죠. 왜냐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근로를 하면서 교육을 못 받게 되면은 결국엔 국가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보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